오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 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이렇게 시작한 마태복음. 그래서 음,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족보가 나오죠. 족보가 나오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러면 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이렇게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족보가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족보가 어, 지금 굉장히 그 긴 족보가 아브라함서부터 시작된 그 족보에 대해서 할 얘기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뭐 주제를 뽑아도 되죠. 어, 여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인이 몇 명 나오죠? 네 명 나오지 않습니까? 다말이 나오고 라합이 나오고 룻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은 안 나오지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죠. 우리 다 아는 어, 그렇게 네 명이 나오고 뭐 마리아까지 다섯 명이라고 얘기하는데 마리아는 이제 조금 어, 제외하기로 하고 어, 그러니까 또 얼마나 마, 많은 그런 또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어제도, 어, 어제가 아니죠. 주일 예배 때 말씀드렸나요? 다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clears throat> 유다는 다말에게서, 예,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럼 베레스와 세라는, 어, 유다의 손자, 손자인가 아들인가 뭐 이렇게, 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 이야기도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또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기생이잖아요. 기생. 기생인데, 어, 정말 그, 음, 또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예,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어, 그 솔로몬을 낳았다. 다윗도 유명한 왕이고 솔로몬도 유명한 왕인데, 예, 엄마가 누구예요? 예, 우리아의 아내. 우리아는 누구예요? 어, 다윗의 장수였어요. 네, 다윗의 신하죠. 신하였는데, 어, 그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예, 아주 치사한 방법 쓰는 건 아니에요. 어디까지? 전쟁. 가장, 어, 전쟁의 전투가 어, 상황이 심각한, 예, 최전방에 내보내가지고, 예, 죽게 하죠. 그래가지고 그 아내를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뭐 하여간 어쨌든지 간에 그런 방법까지 쓴 아내에게서, 음, 그 난 솔로몬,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 야, 이 뭐 예수님의 족보 이렇게 콩가루야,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어, 정말로, 어, 이런 이야기를 써도 되나? 어, 라고 생각될 정도로 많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어, 뭐 재밌는 건 뭐냐면, 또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열네 대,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다. 그러니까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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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겠죠. 그걸 이렇게 그냥, 어, 한 이유는 또 뭘까? 네. 그, 그 예수님의 족보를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로 뭐 의도적으로 나, 나눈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데 열네 대로 맞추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예, 많은 거는 생략하고 <laughs> 없는 것은 끼워놓기도 하고, 예, 끼워놓은 건 없어요. 끼워놓은 건 없는데 생략한 건 있어요. 보면은 그 왕들의 족보죠. 그러니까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왕들의 족보잖아요. 그다음에 바벨론으로 이거했다는 건 포로 생활이잖아요. 포로 생활이니까, 어, 이때부터 왕이 없어졌어요. 예, 왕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왕이 아닌 그냥 족보죠. 정말로. 어, 민간인 족보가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는데 그거를 왕의 족보에서 음, 열네 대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 어, 보면은 이게 뭐 구약에도 기록이 없느냐? 아니요. 구약에는 기록이 있어요. 구약에 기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왕의 그 족보에서 뭐 세 사람이나, 실제로는 여왕까지 얘기하면, 아달랴라고 하는 여왕까지 얘기하면 네 사람이나, 어, 네 사람이나 이렇게 잘라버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 사십이 대로 맞춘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왕들의 족보에서 잘라버린 왕들도 있을 것이고, 있다는 거죠. 있을 것이고가 아니라 있어요. 왜 그럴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궁금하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로 이게 어떤 족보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뭐 생물학적인 족보, 어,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어, 기록한 족보를 위해서 마태복음이 이거를 기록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이 여러 가지 의도를 한꺼번에 담아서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여인이 나온 것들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들이 그래요. 근데 어제 말씀 가운데 나누, 나누기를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했다는 것은, 예, 이 모기가 있어요. 무서워요. 네, 막 달라들어요. 어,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의 완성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중간의 과정은 뭐예요? 그렇죠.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과정인 거죠. 언약을 이루어가는 과정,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계보에 대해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이루어가는 계보에서 필요 없는 것들은 과감하게 생략하는 거예요. 생략. 과감하게 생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도를 가지고 쓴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이게 어, 의도가 사실의 기록이다라고 얘기하면 빼먹으면 안 되겠죠. 근데 성경은 사, 그런 어떤 그런 사실의 기록이 아니에요. 의도에 따라서 어, 정렬된 그런 기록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믿음의 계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언약을 이루어가는 그 믿음의 계보. 그러니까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어, 믿음을 받은, 믿음으로 그 언약을 받은 사람들이 이루어가는 것이니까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고 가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려운 말로 뭐 뭐라고 얘기하죠? 전문 용어로 구속사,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구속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이르기 위해서 하여간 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왕이 세 명이나 탈락됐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 세 명 탈락된 왕들은 누구와 관련이 있느냐 하면, 예, 아합 왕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긴 분명히 남유다의 족보잖아요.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먼저 나눠지고 그다음 남유다잖아요. 그러니까 남유다가 정통이죠. 그래서 정통의 계보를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합 왕, 그 다음에 또 아내가 누구죠? 이세벨. 이세벨과 굉장히 관련 깊은 세 왕이 있었어요. 그게 아하시야, 요아스, 그 다음에 어, 아마샤라고 하는 왕이에요. 세 명의 그 왕은 이름을 잘라내버렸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구속사와 언약의 완성과 관계없다라고 이렇게 해서 잘라내버린 것이에요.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족보에 있는 왕이지만 다 그냥 없애버린 거죠. 예. 어, 그렇게 어떤 면으로 보면 어, 이 어, 치밀하게 치밀하게 이렇게 구조적으로 이렇게 기록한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를 맞추는 거예요. 아브라함에서부터 왕, 왕이 되기 전까지가 열네 대, 왕, 왕정 시대의 열네 대, 그 다음에 바벨론 이후에가 열네 대, 이렇게 어, 맞춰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음, 이 그 더 분명해지는 거죠. 요한, 저 마태의 의도가. 그러니까 이것은 언약의 완성에 철저히 초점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어, 우리가 어, 어, 그, 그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죠. 예, 정말로 중요한 것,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다 잊어버려도 되는 것은 무엇이죠? 이것이 뭐 예수님의 족보인가? 네, 하는 거죠. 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곱, 야곱은 그러니까 어, 그, 그 요셉의 아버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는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에게서 누구를 낳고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여인이 나오면 어, 그러니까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 전에 누구예요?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인데, 남자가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아버지가 어머니에게서 아들을 낳고 이거잖아요. 쉽게 이렇게 설-, 설명드리면 패턴이에요, 이게. 근데 십육 절은 어떻게 되죠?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여자가 나, 나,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러니까 여자에게서 그리스도가 예수가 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 이게 성별로 이렇게 딱딱 분, 분류해 보자면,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동일한 용어를, 예, 쓴다면 좀 불경스럽긴 하지만 아버지가 어머니에게서 아들을 낳고가 아니라 어머니가 아들을 낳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족보가 단절이 되는 거죠. 요셉에게서 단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까지의 족보예요. 예. 요셉까지의 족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 어떤 말씀이 우리가 생각나죠? 그렇죠. 창세기 십삼 장의 말씀에 생각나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겠죠. 예. 어, 거기서 뱀을 저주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죠? 여인의 후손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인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 바로 그 거기서 말씀하는 여인의 후손 누굴까요? 네, 오늘 이 족보 가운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일 말씀 가운데 나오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그 말씀은 그 다음에 기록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아주 간추려서 예수님의 족보를 본다라고 한다면 이것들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예요.
뭐, 어, 뭐 빠진 왕의 이야기, 그 다음에 여인의 이야기. 결국 여기 나오는 여인들의 이야기는 뭐예요? 그렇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 후손들을 이어간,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씨를 이어간 그 여인들의 이야기잖아요. 예, 그래서 그 믿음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모든 것들이 언약의 완성에 초점 맞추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어, 그리고 다음에 창세기서부터 말씀하셨던 여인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를 마태복음에서는 완전히 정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다음에 어, 예수님의 족보니까 뭐 그냥 이거는 지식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끝내야 될까요? 네, 그렇지 않죠. 어, 우리가 무엇을 받아 가져야 될까요? 여기서 뭐 우리가 아, 나는 예수님을 낳는 마리아가 되겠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기까지의 어, 사람들이 보니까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봐야 되는 거죠. 언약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약속을 가진 사람들이죠. 예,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신다라고 하시는 약속은 이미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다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약속이 무엇이죠? 그렇죠. 남은 약속, 성경에서 남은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약속이죠. 우리가 얼마 전에 요한계시록을 끝나고 바로 마태복음으로 오니까 그렇게 연결되기가 참 쉽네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가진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이제 바로 기록되는 삶. 예. 우리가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는 삶을 사는 것이겠죠. 예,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각각의 뭐 모습은 다 달라요. 각각의 나왔던 그런 어떤 모습은 다 다르지만 그러나 각자의 위치에서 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 다했던 어, 우리 어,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돼야 된다. 그 약속의 모습은 또 다르지만 그 약속을 가진 자가 돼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약의 완성이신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을 우리가 알고 믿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제 약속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위해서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키며 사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정말로 가지고 있는 이 약속, 이 약속만 붙들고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환경을 보는 것 아니라 약속에 집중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다시 오심만을 바라며 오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